네, 난과거북입니다. 오늘은 300년 묵은 탱자나무 겨울에 어떻게 <laughs> 월동 준비 다 해줬나 하고 와봤는데요. 다시 촬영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이 월동 준비 이렇게 잘 해놨었네요. 이렇게 옷을 잘 입혀 놓았습니다. 얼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옷을 잘 이렇게 입혀 주었네요. 잎은 다 떨어져 있고, 탱자가 지금 요거 떨어지다 중간에 걸려서 몇 개 있는데, 이 씨앗을 지금 몇 개 심어놨습니다. 집에다 주워다가 주워 땅에 떨어진 거 주워다가 씨앗을 지방 몇 개 심어놨는데 싹이 날지는 모르겠습니다. 저 나무가 아주 귀한 나무이기 때문에 굴곡져가고 아주 이쁩니다. 아이고, 저 월동제비 다 이렇게 해줬네요. 옷을 다 잘 입혀놨습니다. 이렇게. 아이고, 씨앗을 지금 심어놨는데, 아니, 어떻게 나무가 근데 껍질이 벗겨져 갖고 죽었는가. 껍질이 벗겨진 것 같이 있는데요. 껍질 벗겨지니까 죽은 것은 죽은 것도 같고 가지가 좀 몇 개 죽은 것 같으네. 아깝네, 아깝네. 가지가 지금 마른 것 같습니다. 몇 가지가 한번 당겨볼까요? 껍질이 벗겨져 있는데 아마 좀 한 몇 가지가 마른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안타깝네요. 껍질이 벗겨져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옷을 지방 이렇게 옷을 이렇게 잘 입혀 놓았습니다. 겨울에 얼음 안 되기 때문에 귀한 나무이기 때문에 굴곡져 가지고 나무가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이쁘고, 나이가 300년이라는 나이를 <laughs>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굴곡지고 나이 먹은 그런 태가 딱 납니다. 이렇게. 집에다 씨앗을 지금 몇 개 심어놨는데요. 싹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밑으로 뻗어보면 이렇게 가지가 아주 이쁩니다. 이렇게. 가지가 이렇게 딱 이쁩니다. 굴곡져 가지고 아주 가지가 세월의 흔적이 딱 보입니다. 이렇게 나무를 보면. 이거 껍질이 벗겨진 가지라 아마 죽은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깝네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호를 해서 이렇게 잘 이렇게 옷을 잘 입혀서 놨습니다. 이렇게 옷을 잘 입혀놨네요. 오늘은 다시 이렇게 왔다가 나무가 어떻게 잘 겨울 월동 준비를 잘 해준다 봐봤는데 잘 이렇게 해줬네요. 그리고 가지가 좀 이렇게 마른 것 같은데 몇 가지가 아깝네요. 그리고 잘 자라서 앞으로도 100년 또 100년 이게 긴 세월을 이기면서 이곳에 터줏대감으로서 잘 이렇게 자라줬으면 감사하겠네요. 오늘은 다시 이렇게 와서 탱자나무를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아주 이렇게 가지가 잎이 잘 뻗어 있습니다. 이 나무, 이런 나무는 참 없기 때문에, 귀한 나무이기 때문에 보호를 잘 해야 됩니다. 지금 가지가 이것도 하나 마른 것 같아요. 이쪽까지도 하나 또 마른 것 같은데, 몇 개가 가지가 이렇게 말라 있습니다. 이렇게.
마른 가지는 이제 잘라내고 다시 이렇게 새 가지로 이렇게 잘 길러야 되겠지요. 예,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접겠고요. 다음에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날이 참 구름도 많이 없고 참 맑습니다. 여러분들 하루도 건강히 잘 보내시고 새해 또 이렇게 복 많이 받으시고, 새해도 이제 벌써 13일째 오늘 접어들고 있는데요. 예, 아무튼 좀 새해 모든 것도 계획했던 걸 잘 이뤄 나가시고, 예, 복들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영상 위해서 더 노력하는 거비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